안녕하십니까. 벌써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하고도 이십삼 일입니다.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세월이 참 빠르죠. 어, I'm Korea Sword Company Sales Director Hiwa Moon. Uh, already this year is December twenty-three. Tomorrow is Christmas evening. 세월이 very fast. Time is very fast. Uh, actually, not, I'm not English very well, so I introduce my sword explain is Korean language. So um, instead of put on the on the water is put on. 밑에 달겠습니다. 스크린에 이해하십시오. 아, 저는 고려도검을 이제 우리 회사가 어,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많은 세월을 보냈죠. 아들은 일본 가서 검도 배워와서, 어, 도검 만드는 걸 배워와서 검실을 만들고, 또는 장식을 만드는 장식사, 또는 검집을 만드는 검집, 또 초사, 검집 및 손잡이 병권을 만드는 병권사, 초사, 또는 도색을 하는 도색사, 오칠을 하는 사람입니다. 몇 개 전문화되어 있습니다. 또 grinding 하는 사람. 음, 저는 그, 여러분 알다시피 제 이제 검도 경력도, 어, 군에서 제대하고 나서 진검을 만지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못하는 걸 했었는데, 어, 제가 하는 운동 무상 직전 영신유도 했고, 오사카 소속의 발도도 시참연맹으로서 운동을 한 적도 있고, 지금은 International 발도도 Federation의 한국 지부를 맡고 선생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이 in world, 음, economic situation is not good. 지금 세계 경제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I introduce 이벤트, sword sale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한 특별, especially discount를 하려고 합니다. 자, 어, 우선 여러분한테 검을 얘기해. 검이, 명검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술적 가치, 제 생각에는 예술적 가치가 있어야 돼요. 아름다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예술품이 있죠. 도자기, 뭐 공예품, 그림, 뭐 또 만드는 거 있는데, 검도 하나의 예술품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워야 돼요.